10월 2주차 매물입니다. 부동산 전문가가 자신있게 제안해드리는 대박 추천 매물 정보. 오늘 매물은 십정2구역 103동 중층 25평 A타입 분양가 2억 450만원, 프리미엄 820만원, 실투자금 1억 4천만원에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십정2구역을 검색하시고 엘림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 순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주 매물 정보입니다. 십정2구역 103동 중층 25평 A타입의 경우 분양가 2억 450만원, 프리미엄 820만원, 실투자금 1억 4천만원의 거래가 가능하며 중도금 없음, 잔금은 입주 때, 남서향, 조용하고 실거주가 용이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당한 장점이 있는 지역인데요. 저렴하고 실속 있는 분양가, 송도에서 남양주 GTX 확정, 백운역, 동암역, 생태공원, 우수한 학교 밀집지역, 동암역 5분 거리 위치 등의 특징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다음은 십정2구역의 단지 정보입니다. 총 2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5678세대로 구성되는데요. 2022년 3월 준공 완료 예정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1대로 충분히 공간이 확보된답니다. 아이들 키우는 분이라면 꼭 고려하실 사항이죠. 학군 정보입니다. 상정초등학교와 상정중학교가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상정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전체동이 배정되며 도보 3분 거리, 상정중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5분 거리입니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십정2구역 엘림부동산을 찾아주세요.